자, 대리권 남용이죠. 아, 대리권 남용은 좀 조심할 게 있는데, 아, 이런 문제입니다. 음, 갑이 A라는 토지를 가지고 있는데 을에게 네가 내 대신 땅 좀 팔아다오 매도에 관한 뭘 했냐면 수권을 했어요. 그래서 을이 대리인이 돼가지고 병과 만나가지고 이억에 매매 계약을 했어요. 문제없죠. 왜냐하면 매도에 관한 수권이 있다면 매매 계약을 뭐 할 수 있죠? 체결할 수가 있고요. 또 병이 을에게 갑한테 갖다 주라고 대금을 주길래 을이 그 대금을 수령을 했어요. 요것도 어떻게 해요? 문제 없는 거죠. 왜냐하면 매도에 관한 수권이 있다면 매매 대금을 뭐 할 수도 있어요? 수령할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을이 요 돈을 갖고 잠적을 했단 말이죠. 그럼 여기까지 끊어보면은 을은 어차피 매매 계약할 대리권이 있었고 대금을 받을 뭐가 있어요? 대리권이 있으니까 요거는 뭐가 되냐면 유권대리라는 점이죠. 대리권 남용은 유권대리입니다. 만약에 을이 대리권도 없으면서 병한테 팔아먹고 돈 갖고 도망갔으면 그거는 무권대리고 대리권 남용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리권 남용에 의해서 가장 중요한 생각은 이거는 뭐라고요? 유권대리라는 점이에요. 여기 보시면 대리인이 외형상 대리권 범위에서 대리행위를 하였지만 무슨 말이죠? 유권대리지만 이런 말이죠. 실질적으로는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대리인 자신 또는 제삼자 이익을 위해서 대리행위를 한 경우, 돈 갖고 뭐죠? 도망간 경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효과인데 일단 유권대리니까 원칙적으로 뭐 한 거죠? 유효한 거죠. 따라서 을이 돈 갖고 도망갔다 하더라도 갑은 병에게 정상적으로 이전 등기를 해줘야 되는 것이 뭐예요? 원칙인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갑 본인은 엄청난 피해를 보고 상대방은 뭐가 돼요? 보호가 된단 말이죠. 그럼 역으로 말하면 보호할 필요가 없을 때까지 굳이 갑에게 손해를 귀속시킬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넘겨보시면 예외에서 상대방이 대리권 남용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뭐죠? 무효다 이렇게 나오고, 따라서 만약에 상대방이 알았거나 또는 알 수가 있었다면 무효이기 때문에 갑은 병에게 뭐 해줄 필요 없죠? 등기해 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지금 보시면 원칙적으로 유효하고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으면 무효니까 결국 무엇과 똑같아요? 진의 아닌 의사표시와 똑같기 때문에 대리권 남용에 대해서는 진의 아닌 의사표시에 관한 민법 규정을 유추 적용해서 해결하고 있고요. 이 신의칙서 이건 지워버리셔야 돼요. 이런 거는 모르시는 게 더 낫죠. 괜히 이런 거 알게 되면 문제 풀 때 뭐 할 뿐이에요? 헷갈릴 뿐이고. 그 다음에 핵심 지문 종류 한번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육 번 대리권의 소멸해가지고 공통된 소멸원인 본인이 사망하면 대리권이 소멸하고요. 대리인의 사망, 대리인의 성년 후견 개시, 대리인의 파산은 대리권 소멸합니다. 반드시 숙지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보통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본인의 성년 후견 개시 그러면 뭐죠? X다. 왜냐하면 본인에 대해서는 사망 한 가지만이 뭐죠? 대리권 소멸사유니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대리인의 한정 후견 개시 그러면 뭐죠? X죠. 왜냐하면 대리인의 성년 후견 개시만 뭐죠? 대리권 소멸사유니까요. 그 다음 중요한 것이 뭐냐면 임의대리권의 소멸 원인인데 이런 말이 나오죠. 원인된 법률관계의 종료 이렇게 나오죠. 보시면 소멸이 아니라 뭐라고요? 종료라고 나와 있죠. 종료라는 말은 없어졌다는 말이 아니라 뭐죠? 끝냈다는 말이죠. 그래서 임의대리권은 원인된 법률관계를 끝내면, 다른 말로 하면 임무를 완수하게 되면 임의대리권은 뭐가 돼요? 소멸이 되는 거죠. 땅 팔라고 대리권을 줬어요. 땅 팔면 임의대리권은 뭐죠? 소멸됩니다. 저당권 설정하라고 대리권 줬습니다. 저당권 설정하면 임의대리권은 뭐가 돼요? 소멸됩니다. 따라서 임의대리는 원칙적으로 취소할 수도 없고 해제할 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매도에 관한 수권이 있으면 대금은 일부든 전부든 면제할 수 없고 해제도 할 수 없고 취소할 수도 없다 그랬죠? 왜 해제할 수 없고 취소할 수 없냐면 임의대리는 임무를 완수하면 대리권이 뭐가 돼요? 소멸되기 때문에 이런 얘기입니다. 저에게 땅 팔라고 대리권을 줬거든요. 근데 제가 땅을 팔았어요. 그러면 저의 대리권은 이미 뭐가 됐어요? 소멸된 거죠. 근데 며칠 지나서 제가 사기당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래도 사기를 이유로 뭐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취소할 수 없는 거죠. 왜요? 땅 파는 순간 저의 대리권은 이미 뭐가 됐어요? 소멸됐으니까.
또 제가 땅 팔았는데 며칠 지나서 매매대금을 주지 않는다는 일을 알게 됐어요. 그래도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계약을 뭐 할 수 없어요? 해지할 수는 없는 거죠. 왜요? 땅 파는 순간 저의 대리권이 이미 뭐가 됐어요? 소멸됐기 때문에. 따라서 임의대리는 취소할 수 없고 해지할 수 없는 이유는 시킨 일을 하면, 임무를 완수하면 임의대리권은 뭐가 돼요? 소멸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파, 어, 가로에 나와 있는 건 지워보여서 이런 거는 아시면 헷갈리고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 우측에 보시면 삼. 대리행위 해가지고 대리행위에서 의가 나오고 현명주의가 나오는데 좀 한번 보자고요. 자, 이런 문제죠. 갑이 본인인데 을에게 네가 내 대신 세종시 가서 아파트 좀 사라고 대리권을 줬어요. 그래서 을이 뭐가 됐냐면 대리인이 됐단 말이죠. 그래서 아, 세종시 와서 아파트를 보러 다녀보니까 병의 아파트가 좋아 보여서 병과 아파트 매매 계약을 하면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냐면 병은 아파트를 사는 사람을 을로 받아들인다는 점이죠. 누가 와가지고 아파트 파세요 그러면 아, 요 인간이 아파트를 사는구나 라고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따라서 요 매매 계약의 효과가 을이 아닌 갑에게 발생하려면 을은 최소한 자신이 대리인이라는 점을 밝혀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현명이라고 해요. 조심할 것은 현명이라는 말은 내가 사는 게 아니라 갑이 사는 겁니다. 이걸 밝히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매매 계약하는 게 아니라 갑을 위해서 매매 계약하는 겁니다. 라고 밝히는 게 뭐예요? 현명이에요. 그래서 현명의 의의 읽어볼까요? 현명의 대리의사의 표시로서 본인을 위한 행임을 표시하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매매 계약하는 게 아니라 본인을 위해서 매매 계약한다는 사실을 밝히는 게 뭐죠? 현명이에요. 본인의 이름으로 하는 게 아니라고요. 무슨 말 아시겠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생각해 보자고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자기 이름으로 매매 계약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리인이라는 사실을 밝히기 위해서 위임장을 뭐예요? 첨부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방법인데 갑의 이름만 썼어요. 갑을 사칭했어요. 이것이 현명이냐 이 문제죠.
이해되죠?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그죠? 현명이라는 말은 갑의 이름으로 매매계약하는 게 아니에요. 을 이름으로 매매계약하되 자신이 대리인임을 밝히는 게 뭐죠? 현명인데, 을이 갑의 이름으로 뭘 했어요? 매매계약했어요. 이것이 현명이냐? 이 문제에 대해서 원래는 안 되는 거지만 우리 판례는 대리권이 있느냐 없느냐를 중요시합니다. 만약에 대리권이 있는 사람이 갑을 사칭했다면 이것도 뭐로 봐요? 현명으로 봐요. 따라서 요 매매계약 효과는 본인에게 발생하고요. 만약에 대리권이 없는 사람이 갑을 사칭했다면 이건 뭐가 아니에요? 현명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의 이름만을 썼다, 본인의 이름을 사칭했다, 본인을 가장했다 이런 말이 나오면 다시 한번 그 사람에게 대리권이 있는지 없는지를 따져보셔야 되고, 교재 보시면은 사 해가지고 현명의 방법에서 이 번 본인의 이름만으로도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죠. 옆에다가 뭐죠? 대리권이 존재하는 경우죠. 다시 말하면 본인의 이름만으로 현명이 가능하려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대리권이 있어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내용입니다. 자, 현명을 했다면 요 매매 계약의 효과가 갑에게 발생하니까 본인 갑이 그 행위에 대해서 뭘 져야 되는 거죠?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만약에 현명하지 않았다면, 대리인한 사실을 안 밝혔다면 병은 누가 매매 계약했다고 생각해요? 갑이, 아, 을이. 따라서 원칙적으로 요 매매 계약에 대해서 대리인이 뭘 져야 되는 거죠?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근데 항상 그러느냐? 그건 아니겠죠. 만약에 병 상대방이 이미 을이 대리인이란 사실이 이미 알았거나 또는 알 수가 있었다면 굳이 대리인에게 책임을 귀속시킬 필요는 없고요. 이때는 다시 누가 책임을 집니까? 본인이 책임을 지게 되는 거죠. 다 왔어요, 그죠? 그 다음에 현명주의 예외입니다. 일단 예외로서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은 첫째, 현명할 필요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현명하지 않아도 당연히 본인에게 효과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두 가지죠. 상행위와 부부간의 일상가사 대리권을 행사할 때는 굳이 뭐 할 필요 없죠? 현명할 필요가 없고요. 두 번째, 수동대리의 경우에는 현명을 대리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 측에서 현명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수동대리는 누가 의사표시라는 거죠? 상대방이. 따라서 상대방이 얘한테 별말 없이 의사를 표시하면 을은 자기에게 한다고 받아들이겠죠? 따라서 이 의사표시가 을이 아닌 갑에게 효과가 발생하려면 상대방 측에서 너한테 하는 게 아니라 갑한테 한다는 사실을 상대방 측에서 어떻게 해요? 밝혀야 되니까 수동대리는 누가 현명해야 되는 거죠? 상대방이 현명해야 됩니다. 끝이죠. 그래서 교재 보시면은 오. 현명하지 않았다. 일. 대리인 자신이 책임을 지는데 이. 다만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으면 누가? 본인이 책임을 진다. 육 번 현명주의에 예외해가지고 상행위와 일상가사대리권은 현명주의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말은 현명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인데 그것도 중요하고 또 기억할 것은 뭐죠? 수동대리는 오히려 누가요? 상대방 측에서 현명해야 된다는 것도 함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위에 나와 있죠? 그 다음 넘겨보시면 이 번 해가지고 대리행위의 하자 및 대리인의 능력이 나오죠. 일단 계속 반복입니다. 의사를 결정하고 의사를 표시하고 법률행위를 하는 건 누구죠? 대리인입니다. 따라서 원칙적으로 불공정한 법률행위에서 공박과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에서 중요 부분만, 요것만 뭐죠? 본인을 기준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모든 것들은 기타 나머지는 다 누구를 기준으로 해서 대리인을 기준으로 해서 결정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중 매매를 했는데 대리인을 통해서 했다면 적극 가담했는지 안 했는지도 대리인을 기준으로 결정하고요. 사기를 쳤는지 안 쳤는지도 누구만을요? 대리인만을 가지고 따지고요. 사기를 당했는지 안 당했는지 누구만을요? 대리인만을 가지고 따지는 거죠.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일단 이 예를 들어가기 전에 아까도 했지만 물건에 하자가 있다는 이유로 담보 책임을 부담하려면 매수인은 선의고 무과실이어야 돼요. 일단 기억해 두시고. 자, 갑이 본인인데요. 을 대리인이 갑을 대리해서 병소유 자전거에 대해서 매매 계약을 했어요.
근데 이 자전거가 브레이크가 제대로 안 드는 고장난 자전거거든요. 근데 을은 요 자전거 고장난 것에 대해서 선이고 무과실인데 본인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악이에요. 이랬을 때 갑은 병에게 담보 책임을 물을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있다. 왜냐하면 누구만 가지고 따져요? 대리인만을 가지고 따지니까요. 이해되시죠? 그죠? 따라서 얘가 악인지 과실이 있는지 그런 건 뭐 하잖아요? 고려하지 않아요. 대리인이 자꾸 헷갈리면 누굴 집어넣으라고요? 친권자. 아빠가 아들내미를 위해서 뭐죠? 자전거를 샀는데 아들내미는 그 자전거가 브레이크가 안 드는 줄 뻔히 알아요. 그런 건 뭐 하잖아요? 고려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궁박과 중요 부분 두 가지만 뭐죠? 본인이고 나머지 모든 것들은 다 누구만을 가지고요? 대리인만을 가지고 따지고요. 따라서 갑은 병에게 하자 담보책임 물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죠? 원칙이죠. 근데 이러한 원칙은 누가 의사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대리인이 의사를 결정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예외가 있겠죠. 예외. 만약에 본인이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를 했어요. 그러면 이때는 예외적으로 누구 것도 고려합니까? 본인 것도 함께 모여 고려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갑이 을에게 아빠 저 자전거 사줘 라고 물건을 뭐요? 지정했어요. 갑이 을에게 뭐요? 지시를 했다면 그 물건을 살 거라는 것에 대해서 갑이 의사결정 과정에 뭐하고 있는 거죠? 참여하고 있는 거죠. 이때는 누구 것도 고려해야 돼요? 본인 것도 고려해야 되니까 이제 이 사람들은 뭐가 돼요? 악이고 따라서 병에게 하자 담보책임 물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교재 보시면 예외가 나오는데 예외 가지고 하, 일. 특정한 법률행위를 위임한 경우에 대리인이 본인의 지시에 쫓아 그 행위를 했어요. 항상 조심할 것 이 부분은 원칙과 예외를 뭐죠? 뒤바꿔서 이해하는 경향이 있는데 원칙과 예외를 절대로 뭐죠? 뒤바꾸지 마시기 바라고요. 본인은 자기가 아는 사정 또는 과실로 인하여 알지 못한 사정에 관하여 대리인의 부지 선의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왜 그렇다고요? 본인이 의사결정 과정에 뭐 했기 때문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끝이죠.
이 번 대리는 행위 능력자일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 번 반드시 대리는 뭐는 필요하죠? 의사 능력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대리는 스스로 뭐하는 사람이죠? 의사를 결정하는 사람이니까요. 그 다음 우측에 보시면 대리 효과에서 일 번 대리에 의한 모든 법률 효과는 누구에게? 본인에게 직접 귀속이 되고, 이 번 본인은 의사 능력도 행위 능력도 필요 없고요. 뭐만 있으면 돼요? 권리 능력만 있으면 되겠죠. 예를 들어 가지고 가장 쉬운 예는 본인이 뭐인 경우에요? 미성년자인 경우죠. 그죠? 행위 능력 필요 없고, 애가 뭐죠? 두 살 먹었어요? 세 살 먹었어요? 의사 능력도 뭐예요? 필요가 없다. 그죠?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 뭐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세종시에 가서 아파트를 사라 이런 경우에는 을이 병과 매매 계약을 할 때 갑이 자빠져 자고 있더라도 상관이 없다. 의사 무능력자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라고요? 수면 중인 자잖아요. 그죠? 음, 따라서 의사결정은 을이 하는 것이지 본인이 하는 것은 아니므로 본인에게는 뭐가 필요 없죠? 의사 능력은 필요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이죠. 복대리까지 할 건데 일단 일. 복대리의 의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이런 거죠. 갑이 미성년자인데 술 처먹고 쌈박질 해가지고 유치장에 들어갔어요. 유치장에 들어가서 친권자인 아버지가 자식이 아니라 왼수다라고 하면서도 병이라는 변호사를 뭐 했냐면 선임을 했어요. 그럼 이 변호사는 친권자 대리인이 선임했지만 누구를 대리하는 거죠? 본인을. 누구를 대리해 벌려나는 거죠? 본인을. 이런 사람이 누구죠? 복대리인인 거죠. 다시 말하면 대리인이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이 뭐가 돼요? 복대리인이 됩니다. 그래서 특징은 대리인이 선임했다는 점, 누구를 대리하죠? 본인을 대리한다는 점. 이게 뭐죠? 특징이 되고요. 아, 삼 번 해가지고 복대리인 복임권과 그 책임 해가지고 예, 임의대리인이 나오죠. 일단 임의대리는 원칙적으로 복임권이 없습니다. 책임 X, 왜 X지? 아, 뭐 책임 의미 없죠, 그죠? 다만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선임 감독상에 몰려 과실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되는데, 본인의 지명으로 선임한 경우에는 통지나 해임을 태만한 때만 책임을 지고요. 그 외에는 뭘 지지 않습니까? 책임을 지지는 않습니다. 자, 이런 얘기죠.
갑이 을에게 네가 제주도에 가서 땅 좀 팔아라 해서 을이 뭐가 됐어요? 임의대리인 된 거죠. 근데 을이 가기 싫어요. 그렇다고 함부로 다른 사람을 뭐 할 수는 없어요? 대신 보낼 수는 없으니까 임의대리는 뭐가 없는 거죠? 복임권이 없는 거죠. 근데 갑한테 전화한 거죠. 전화해가지고 야, 나 가기 싫거든 했더니 음 그러면 다른 사람 보내라고 승낙을 했다면 이때는 임의대리인도 복대리인을 뭐 할 수 있는 거죠? 선임할 수가 있는 거고요. 아니면 억지로 가다가 교통사고 나서 병원에 입원했다면 부득이한 사유가 있다면 임의대리인도 복대리인을 뭐 할 수 있는 거죠? 선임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그래서 을이 병이라는 복대리인을 선임했는데 병이 갑에게 뭘 끼쳤냐면 손해를 끼쳤어요. 그러면 을이 갑에게 뭘 줘야 돼요? 책임을 져야 되는데 어떻게 책임을 지느냐? 선임 감독상의 과실이 있어야 책임을 진다는 거죠. 선임을 잘못하거나 과실, 감독을 잘못한 경우에만 을이 갑에게 뭘 지는 거죠? 책임을 지게 되는데 항상 그러느냐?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왜 병을 선임했냐면 갑이 뭐예요? 지명했다는 거죠. 병 대신 보내 그러면 얘가 문제가 있는 것에 대해서 을이 갑에게 뭐 할 바는 아니에요? 책임질 바는 아니고요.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통지하지 않았거나 해임하지 않은 경우에만 책임을 부담하게 됩니다. 끝이고, 그 다음에 법정대리인입니다. 법정대리는 자유롭게 복대리를 선임할 수가 있어요. 다만 책임은 뭐가 되죠? 무과실 책임이고요. 따라서 만약에 본인에게 피해를 끼쳤다면 아무런 과실이 없더라도 뭐죠? 책임을 부담하게 되는데, 다만 부득이한 사유가 있다면 그때는 무과실 책임이 아니라 과실 책임으로 뭐가 돼요? 전환되게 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런 거죠. 지금 정유라 씨가 아들이 있죠. 그죠? 근데 저는 이렇게 요새 보면은 티비 보면 그 아가씨가 스물한 살이라며요. 아무리 봐도 스물한 살은 아닌 거야. 대충 봐도 삼십 대 중반? 많이 보면 어떻게 해요? 사십 대까지 보이더라고, 그죠? 왜 애가 이렇게 사갔지? 스물한 살이면요, 어우, 막, 생각만 해도, 그죠? 뭐죠? 그, 그 뭐라 그러지? 그 막 행복이 넘치고 이쁘고, 그죠? 스물한 살이면 남자도 여자도 다 이쁠 때잖아요, 그죠? 근데 애는 무슨 스물한 살 먹은 애가 애까지 있고, 그죠? 거기다 완전 편지품 다 겪고, 그죠?
출생의 비밀이요? 뭔가 좀 이상해. 아무튼 그러니까 이거 막 요새 이렇게 오늘 아침 뉴스, 뉴스 보니까 막 피시피시 웃고 있고, 그죠? 약간 정신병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러니까 뭐, 뭐라 그러지? 아무튼. 아무튼 아들이 있는데 지금 그 정유라 씨가 뭐죠? 친권자잖아요, 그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지금 독, 덴마크에서 한국으로 오면서 아들을 보살필 수가 없잖아요. 그럼 결국은 또 다른 대리인을 뭐 했겠어요? 선임했겠죠. 그 사람이 누구겠어요? 뭐 보모든 뭐든. 이 사람은 누굴요? 요 아들 내미를 뭐죠? 케어하니까 그 보모가 뭐가 되는 거죠? 복대리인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죠? 그죠? 근데 만약에 그 아주머니, 보모가 요 아이에게 손해를 끼쳤어요. 그러면 을은갑에게 책임을 져야 될 텐데 과실 책임이겠어요? 무과실 책임이겠어요? 예, 과실 책임이죠. 왜냐하면 깜빵에 가기 위해서 한국으로 오게 된 거는 진짜 누가 봐더라도 뭐가 존재하는 거죠? 부득이한 사유가 존재하는 거고요. 따라서 친권자, 법정대리인이지만 과실 책임이 무과실 책임이 아니라 뭐죠? 과실 책임이겠죠. 그래서 이때는 정유라 씨에게 과실이 있는 경우에만 자기 아들에게 뭐죠? 책임을 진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아가씨 이제 뭐 중졸이죠. 이제 중졸. 그죠? 고등학교도 입학 취소가 됐죠. 그죠? 중졸. 이제 학력이 뭐예요? 중졸. 할 줄 아는 거는 뭐죠? 말타기인데. 말타기인데. 재산도 지금 다 환수당하겠죠. 그죠? 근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아가씨는 스물한 살의 인생의 뭐죠? 최고점을 간 거죠. 그죠? 앞으로 살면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나락으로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죠? 뭐 혼자 뭐 돈 벌 능력도 없고 뭐 어떠한 뭐 그런 것도 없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저는 뭐 그 이빠는 건 아니지만 안타깝긴 해요. 그죠? 계속 인생이 뭐죠? 앞으로 하향선을 그을 텐데 스물한 살에 앞으로 살 날, 앞으로 뭐죠? 최소한 육십 년을 살 텐데 육십 년을 어떻게 살까도 싶기도 하고 그 아이는 또 어떻게 살까도 싶기도 하고 부모를 잘못 만난 건지 아무튼. 사 번 복대리인의 뭐죠? 복임권입니다. 복대리인이 한 번 더 하면요, 이런 사람 우리가 뭐죠? 복복대리인이라고 하는데 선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요 복대리는 임의대리인이기 때문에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야지만 선임할 수가 있고요. 오 번 복대리를 지휘해가지고 넘기시면 상대방에 대한 관계 나왔지만 특별한 건 없고 대리인과 똑같은 권리 의무를 가지고 상대방과 대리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번 대리인과 관계는 요 병의 대리권은 을로부터 비롯됐으니까 을의 대리권보다 반드시 어떻게 해요? 작아야 한다. 또 을의 대리권이 소멸하게 되면 복대리권도 자동으로 뭐가 돼요? 소멸된다. 해서 일 번 복대리는 대리인의 감독을 받고 대리인의 대리권의 존재 및 범위에 뭐죠? 의존한다. 이 번 따라 이 번 따라서 복대리권은 대리인의 대리권보다 작아야 되고 대리인의 대리권 소멸하면 복대리권은 자동으로 뭐가 돼요? 소멸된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디귿번 음, 병이 선임됐더라도 을은 여전히 뭐가 있어요? 대리권 있다. 너무나 당연한 내용이 나오고요. 삼 번 해가지고 본인과의 관계, 어차피 이 사람은 본인을 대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대리인과 똑같은 권리와 의무를 갖게 되고요. 육 번 복대리권의 소멸에서 복잡하게 나와 있지만 복잡할 거 아니죠. 그냥 우리는 뭐만 하나 추가하게 되면 돼요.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하면 복대리권도 자동으로 뭐죠? 소멸한다. 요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어, 이 절 무권대리부터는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